안녕하세요. 여행티비 맛쫑입니다. 오늘은 사이판 여행 시 가볼만한곳 일곱 곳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꼭 가봐야 할 유명 명소부터 숨은 사진 맛집, 그리고 꿀팁까지 알려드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사이판 가볼만한곳 첫 번째 장소는 사이판 여행 시 무조건 들리는 코스이자 사진 명소인 새섬 전망대입니다. 아름다운 바닷새들의 낙원이라는 뜻으로 수많은 새들이 둥지를 틀고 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산호초 위에 솟아오른 석회암 섬으로 실제로 새들이 구멍을 뚫고 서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천천히 올라오래.
북부투어는 거의 아침에 하는 분들이 많아서 만약 렌트로 북부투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후에 방문하여 한적한 공간에서 여유롭게 사진을 찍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저 배는 저쪽에서 베란다 창문을 열었는데 저 배가 안 보인다.
만세절벽은 태평양 전쟁 당시 일본군에 미군이 대항해 최후의 공격을 단행했던 곳으로 결국 패배하게 되자 뛰어들었던 절벽이라고 합니다. 패망 후 투항하지 않고 일본을 보며 만세를 외치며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한 곳인데요. 만세절벽에서 뛰어들어 직선으로 올라가면 일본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동서남북 사진 네 장만 찍으면 집에다 사이판을 동그랗게 다 담을 수 있어요.
바다를 바라보는 추모비가 세워져 있고 또 그 너머로 푸른 바다를 볼 수 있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이 한국인들을 강제징용하여 데려왔는데 그때 희생된 한국인을 추모하기 위하여 만들어진 한국인 위령탑입니다. 탑의 꼭대기에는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가 있는데 한국을 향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
웅장한 위령탑의 모습과 태평양 전쟁 당시 억울하게 목숨을 잃으신 한국인들을 위한 위령비가 세워진 곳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장소의 북부투어는 호텔 픽업을 시작으로 경치가 좋고 사진 찍기 좋은 장소였는데요. 기념사진을 담기 좋은 코스였습니다.
사이판 별빛 투어는 사이판의 최북단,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가장 어두운 지역으로 가서 진행이 되었는데요. 돗자리를 나누어 주어서 누워서 하늘을 볼 수 있었습니다. 별빛 투어 갈 때 사진이 이쁘게 찍히기 위해서는 밝은색 옷을 추천하더라고요. 저희가 갔을 땐 달이 밝아서 어둡지 않아서 환했지만 그래도 별이 잘 보였습니다. 업체에서 고화질로 사진을 찍어주지만 사실 잘 나오기가 쉽지는 않아서 저는 갤럭시 핸드폰으로 따로 찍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이판 여행 시 꼭 가봐야 할 마나가하섬. 에메랄드빛 바다가 정말 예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곳이었어요. 배를 타고 나가는 시간도 길지 않고 무엇보다 해변이 아주 아름다워 모두가 꿈꾸는 화보 같은 여행지였는데요. 섬에 들어가면서 패러세일링도 할 수 있고 자유롭게 섬 안에서 스노클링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깊은 바다가 아닌데도 물고기가 많아서 신기하고 수영을 못하는 사람도 어렵지 않게 놀 수 있는 바다여서 좋았습니다. 스노클링 장소, 포토존, 준비물 꿀팁은 따로 영상에 올려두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월드리조트 워터파크는 투숙객 확인 후 입장 밴드를 수령해서 입장이 가능했는데요. 투숙객이 아니어도 워터파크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사이판에서 가장 큰 워터파크인 월드리조트 워터파크. 블랙홀, 각종 슬라이드, 키즈풀, 파도풀, 유수풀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었습니다. 제가 갔을 땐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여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워터파크를 즐길 수 있다는 것이 좋았습니다. 슬라이드도 기다림 없이 탈 수 있었습니다.
사이판 월드리조트 근처에 있는 킬리리비치. 사이판 가볼만한 곳으로 추천드립니다. 아름다운 나무들이 많아 시원한 그늘이 있었고 해안을 따라 천천히 산책하기에도 좋았습니다. 리조트에서부터 산책하면서 걸어갔는데 석양이 너무 예뻤습니다. 알고 보니 선셋이 예쁘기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석양이 아름답고 사진이 너무 예쁘게 담겨서 기억에 많이 남고 정말 좋았던 장소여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이판에서 즐길 수 있는 투어 리스트로는 패러세일링, 씨워커, 선셋크루즈, 그로토 스노쿨링, 산악ATV, 정글투어, 체험다이빙, 거북이 호핑투어 등이 있었습니다. 즐길거리도 많고 바다가 참 예쁜 사이판. 올인클루시브형 리조트들이 있어 가족 여행에 제격이고 화려한 원주민 공연까지 볼 수 있어서 휴양지로 사이판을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에 사이판 매력에 빠져서 다음에 또 오고 싶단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누르시고 더 다양한 여행 정보 받아보세요.